안녕하세요. 저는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요한서울교회를 섬기는 백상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선하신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으면 그 일을 실수 없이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일이 생기고 당황하게 되면 준비했던 일을 하지 못하고 뜻하지 않게 마음의 본심이 툭 튀어나온 경우가 종종 있게 되죠. 당황해서 그런 것입니다. 베드로는 오늘 자신의 생애에 뜻하지 않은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갑작스럽게 제사장의 군속들에게 잡혀가시고 모든 일이 생각과 같지 않게 이루어지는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죠. 베드로가 당황하게 되었을 때 그는 마음에 감추었던 자기도 몰랐던 숨은 속성과 본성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가 이 당황스러운 일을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이제 곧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회복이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무언가 좋은 일이 벌어질 줄로 기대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제사장의 군속들에게 잡혀가시고 포박당하시고 어이없이 끌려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자 두려움과 당황, 당황함이 그들에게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이런 극도의 당황과 혼란, 불안 속에서 베드로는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베드로는 사실 예수님께서 죽으시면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다고 결심하고 맹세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예수님에게 어려운 일이 벌어지게 되자 당황하여서 예수님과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그가 위기로부터 거리를 두어서 자신을 안전하게 지키고 싶어하는, 자기를 도피하는 안전의 본성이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 오십사 절에서 그것을 보여주는데요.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베드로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잡으려는 제사장의 권속들의 귀를 자르면서 저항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태가 점점 악화되고 예수님이 실제로 끌려가게 되자 베드로는 두려움이 생겼고 예수님과 거리를 두면서 멀찌감치 떨어졌던 것입니다. 자기에게도 위기가 닥칠까 봐 도피하고 숨었던 것입니다. 자기도 예수님처럼 피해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멀찌감치 뒤로 물러서는 기회주의적 속성을 보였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죄지은 인간의 죄성은 자기가 피해보려 할 때 도망가는 본성을 갖습니다. 기회주의적 속성을 갖습니다. 이익이 되면 가까이 가지만 피해볼 것 같으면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죄를 지은 죄성이요 죄인의 본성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다고 하였지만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지게 되자 죄성이 그대로 드러나면서 자신이 피해보지 않도록 멀찌감치 발을 빼고 물러섰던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본성은 그렇게 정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속성은 그렇게 진실하지도 않습니다. 입으로는 정의를 말하고 의리를 말하고 진리를 말하지만 사실은 이것이 나의 이익에 배치가 되고 이익에 부합하지 않으며 손해와 불이익을 겪게 된다고 생각하게 될 때 진실을 숨기고 의리를 저버리고 진리를 배신하면서 자신의 안전과 이익의 방향으로 발을 빼는 기회주의적 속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 모든 걸 바치겠다고 한 베드로에게서도 이런 것이 발견된다면 오늘 우리에게서 왜 이런 것이 없겠습니까? 이것은 죄, 죄를 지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죄인의 기회주의적 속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평소에는 강한 척, 센 척, 믿음이 좋은 척 했었습니다. 그리고 쿨한 척 했었죠. 그러나 위기 순간이 맞닥뜨리게 되자, 고난이 눈앞에 다가오게 되자, 당황하게 되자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자기 이익을 위하여 뒤로 물러섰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평상시 여러분 모습과 달리 위기와 불이익과 손해를 갑작스럽게 맞닥뜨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 어떤 태도를 취하겠습니까?
우리가 베드로처럼 기회주의적 속성을 갖지 않으려면 평상시에도 주님을 위하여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고 주님과 하나 되고자 하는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당황스러운 일이 겪게 되었을 때 우리도 기회주의 속성을 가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양다리를 걸치고 기회주의적 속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그들이 좀, 조금 더 진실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 자신의 존재, 믿음의 실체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그가 누구인지를 드러낼 수 있는 용기를 낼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데요. 본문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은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처음에는 어둠 속에 적당히 거리를 두고 쫓아가고 있었지만 무리 속에 자신을 노출시키고 불빛 가운데 자신 얼굴을 노출시키게 됩니다. 혼자 있어서 어둠에 있으면 숨어 있을 수 있지만 공동체 앞에 나오고 여러 사람 가운데 자신을 드러내며 나올 때 그때는 비로소 자신을 진실하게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에서는 이 불빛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불빛 가운데 나오고 빛 가운데 나온다는 것은 자신을 노출시키는 기회가 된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지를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고 나 역시 다른 사람의 얼굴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과 투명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광장의 공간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둠 속에 숨어 있으려는 죄인의 속성, 죄성을 드러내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서 깨끗하게 정화시키려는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기회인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죄 가운데 감추고 싶은 죄성이 있습니다. 자신의 그림자와 어둠과 잘못을 숨겨두고 싶은, 어둠에 숨겨두고 싶은 죄인의 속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노출시켜서 빛 가운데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베드로는 하나님이 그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둠 속에 숨으려고 하고 거짓으로 자신을 은폐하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세 번씩이나 자신을 부인했던 것이죠. 본문 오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을 보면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먼저 오십칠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더라.
오십팔 절에서도 또 한 번 기회를 오고 세 번 기회를 주었지만 베드로는 끝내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정직하게 드러내고 진실을 마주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박차고 여전히 어둠 속, 어둠 속으로 달려갑니다. 육십이 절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 여종 앞에서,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당당하게 드러내지 못하고 여전히 어둠 속에 도망치고 달아나는 이런 모습을 보여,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때때로 우리 안에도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어둠 속에 감추고 싶어하고 예수님과 혹은 진실과는 거리를 두면서 적당하게 살게, 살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드러내고자 하실 때, 우리를 노출시켜 거룩함과 진실함 가운데 우리를 드러내고자 하실 때 용기를 내십시오. 그것은 우리를 침몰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죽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리게 하기 위함이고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기 위하여 주님 우리를 빛 가운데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또 하루를 살아갈 때 어둠에 있지 아니하고 빛 가운데 삽시다. 홀로 있지 아니하고 공동체에 우리 자신 어떤 사람임을 드러내십시다. 우리의 부끄러움이 사람들에게 노출된다 하여도 그것은 우리를 멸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우리를 자유케 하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인 줄 알고 자신을 드러내고 빛 가운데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약함과 숨은 죄로 인하여 어둠 속에 공동체를 떠나 홀로 걸어갈 때가 종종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향하여 빛 가운데 나오게 하시고 그가 자신을 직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처럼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직면해 보게 될 때 용기를 내어 회개하고 거룩함 속에 진실함 속에 자신을 드러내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